가마솥에다가 24시간을 우렸대요. 이게 가능하세요?
네.
전국 방방곡곡에 있는 도로 위의 맛과 정성을 찾아서 안녕하세요. 휴슐랭 가이드 민도희입니다. 네, 저희가 이제 휴슐랭 가이드 두 번째 휴게소 방문을 하게 되었는데, 아니 오늘 날씨가 이게 저희가 오늘 방문한 곳이 바로 서울에 있는 만남의 광장 휴게소예요. 저희가 딱 밖에서 만남의 광장입니다 하고 그 휴게소 외관도 보여드리고, 또 오늘은 어린이날인 만큼 푸릇푸릇하게 오프닝을 하고 싶었는데 날씨가 도와주질 않아가지고 실내에서 시작을 하게 되었지만 재밌는 이벤트도 많이 진행하고 맛있는 음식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잘 나가는 메뉴가 있나요?
말죽거리 잔혹사.
응.
여기가 말죽거리 소고기 국밥이 되게 유명한데 휴게소 음식 경진대회에서 연속 수상했대요.
수상까지 했다고요? 근데 사실 오늘 날씨가 국밥 못 참는 날씨거든요. 휴슐랭 가이드를 촬영하는 날은 전날 저녁부터 아침까지 먹고 오지 않기 때문에 금강산도 식후경 먼저 먹으러 갈게요. 가보시죠. 근데 바로 여기 말죽거리가 있네. 다른 것도 근데 많아. 이거 먹어볼게요. 제일 유명한 거. 말죽거리 소고기 국밥 아주 야무지게 한번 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갈게요. 어디로 가? 이게 그 유명한 말죽거리 소고기 국밥. 근데 비주얼부터가 이미 이게 약간 맛이 없을 수 없는 그런 냄새가 나는데, 서울 만남의 광장에 위치하고 있는 여기 양재가 거두절미하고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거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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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봤을 때 여기에 밥 말아 먹으면 약간 사고야. 너무 많이 먹어. 밥만 한번 말아볼게요. 고기 하나 올릴게요. 해가지고 고기가 미쳤네. 고기가 완전 씹혀. 상 받았다 그랬나? 그리고는 나 국밥에 이렇게 두꺼운 고기 들어간 거 처음 봤어. 맛이 없을 수가 없는 게 국물이 지금 가마솥에다가 24시간을 우렸대요. 맛이 왜 없겠어. 그러니까 이거 계속 먹는 거야. 저 이제 식사할게요. 죄송해요. 먹고 싶으면 여기 오세요, 여러분. 전 먹겠습니다. 진짜 맛있고, 고기의 그 퀄리티와 국물의 퀄리티에 좀 감동받았습니다. 여러분들 진짜 한번 한 그릇 뚝딱 하세요. 진짜 든든한 식사가 되실 거예요. 나도 홍삼 만들어 달라고 하면 만들어 주려나?
어머, 뭐야. 요즘에 곰돌이도 해줘. 또 한다, 또 한다, 또 한다, 또 한다, 또 한다. 오늘은 어린이날인데 지금 아줌마가 와가지고 지금
키는 어린이니까 괜찮은 것 같아요.
야무지게 한번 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아니, 인터뷰하고 싶은데 너무 높이 계셔가지고.
아, 제가 앉을까요, 그럼?
이게 가능하세요?
네.
아유, 마법의 발이 있는 키다리 아저씨여서 항상
아니요, 제 다리죠. 그래도 어린이날이니까.
동심이 끝났어. 혹시 저도 하나 부탁드려도 될까요?
아, 잠시만요.
아, 네. 아니, 왜 키다리 아저씨가 하면 안 터지는 거예요?
네?
왜 안 터질까요?
아무래도 마법이
아, 맞았지, 맞았지. 오늘은 어린이날이니까. 아, 너무 귀엽다.
짜잔.
짠! 너무 귀여워. 감사합니다. 여기는 어떤 거를 하고 있는 곳인가요?
어린이날 맞이해서요. 저희가 솜사탕도 무료로 나눠주고, 그다음에 캡슐 뽑기, 그다음에 저희 어린이 안전우산 이거 하나씩 나눠주고 있고요. 그다음에 타투 스티커도 저희가 부착을 해드리고 있어요.
이거를 지금 다 무료로 해주시는 거예요?
네.
그 방금 국밥 한 그릇 때리고 와가지고 달달하게 솜사탕 하나.
네. 잘 좀 말아주세요.
저 잘 먹겠습니다. 이거는 혹시 어떤 거예요?
장난감이에요. 애기
아, 제일 큰 걸로 해볼게요. 어! 나 이거 알아. 이거 뽑았습니다. 제일 좋은 게 뭐예요? 여기에서 제일 좋은 거?
지금 비싼 거 뽑으셨어요? <laughs>
이 나비 해볼래요. 오, 됐나봐.
다다다다다. 와, 이쁘다.
예뻐. 됐어. 예쁜데? 네, 지금 제가 뜻밖의 어린이날에 신이 나서 다양한 체험과 행사에 참여를 해보게 되었는데요. 한국도로공사에서는 여기 만남의 광장뿐만 아니라 전국에 있는 휴게소에서 5월 한 달 동안 고객감사 이벤트를 진행한다고 합니다. 할인하는 제품들도 있고 또 여러 가지 이벤트 행사들이 많이 많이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꼭 많은 참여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근데 이렇게 그냥 또 가기가 너무 아쉽고, 이거 봐봐, 가정의 달 이벤트 해가지고 지금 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이게 나왔는데 이게 5,000원이라니까? 아니, 안 먹을 이유가 뭔데? 진짜 맛있어. 원래 첫 입은 소세지 안 먹는 거 아시죠, 여러분? 저 국룰인데 바로 소세지 먹었어요. 너무 맛있어. 난 이게 제일 맛있어. 진짜 완전 쫄깃쫄깃해. 이거 이름 지으신 분 나 좀 칭찬할게요. 행복해. 나 그냥 먹을 거야. 네, 오늘은 우리 휴슐랭 가이드 두 번째로 서울 만남의 광장에 방문했는데 5월 한 달 동안 휴게소들 가까운 데 가셔가지고 누릴 수 있는 거 누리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여러분, 2시간 운전 시 15분 휴식하는 거 절대 잊지 마시고요. 항상 안전 운전하시고 행복한 일상 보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다음 휴게소에서 만나요. 안녕! 나 오늘 재밌게 놀았어.